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텍사스 콜비 알라드 2승 2패 2.93. 콜비 알라드 투수는 이전 경기 20분의 6홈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1홈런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3분의 6 원정에서 LG 상대로 5이닝 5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14경기 2승 2패 1경기 킬스 성적이며 14경기 중 9경기에서는 구속이 빠르지 않다는 핸디캡을 정교한 제구로 커버하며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최근 3경기에서는 1승 1패, 3경기 모두 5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투구 내용을 보여줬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1패 2.38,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오클랜드 크리스 베시 7승 2패 3.40. 크리스 베시 투수는 이전 경기 20분의 6 원정에서 뉴욕와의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1홈런 2볼넷 7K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4분의 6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5.2이닝 5피안타 1홈런 5볼넷 5K 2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4경기 7승 2패 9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4경기 중 2경기에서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평균 자책점은 높아졌지만 이전 시즌 11경기 5승 2패 5경기 킬스 속에 정교한 제구력과 묵직한 구위를 선보이며 2019 시즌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한 투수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보여줬던 크리스 베시 투수의 구위에 큰 이상이 생겼다고는 볼 수 없었고 최근 11경기 중 8경기에서 킬스 투구를 기록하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4승 3.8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 승리로 시리즈 2승 1패로 앞서 나가고 있는 텍사스이고 양현종 대신 선발로 올라온 이후 3경기 연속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는 콜비 알라드 투수이지만 선발 싸움에서 크리스 베시 투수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되며 기본적인 공수 밸런스에서 오클랜드의 전력이 우위에 있다고 생각된다. 오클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오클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1.5 오클랜드 승. UO 8.5 오버.